미야비 한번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야비 오늘 출시했고요. 그리고 본 서버 라이브 서버고 세팅은 이렇게 했습니다. 돌파도 어렵게 어렵게 홧김에 하긴 했는데 하나하나씩 얘기를 할게요. 일단 미야비 세팅은 이렇게 잡았는데 이거 세팅은 제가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아마 초창기 프리뷰를 보신 분들은 제가 치명타 확률은 전투 중에 100%가 될 수 있게 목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왜냐하면 스킬 설명이 되게 모호한 게 있어요. 되게 중의적인 표현이 많아요. 호심이 미야비 치명타 확률의 100%에 기반하여 거기에 기반하여 서리 이상 축적 효율이 증가한다. 이게 최대 증가 80%. 근데 이거를 내가 한번 뜯어봤거든, 좀 더. 그리고 실제로 크리에이터 가이드가 나온 게 있어서 거기 있는 내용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내가 직접 테스트를 돌려봤어요. 돌려본 결과 치명타 확률을 전투 중에 100%를 만들 필요 없이 전투 중에 80%만 만들어도 서리 이상 축적 효율을 그냥 최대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에 프리뷰에 얘기했던 게 조금은 틀리는 내용이라 정정을 했어요. 이거는 저번에 Q&A 영상에서도 제가 내용을 담아드렸고, 그래서 보시면은 명함 전무 기준으로 1돌파 포함 치명타 확률 최소 세팅, 마을 기준, 마을에서 최소로 세팅할 때는 68%를 세팅해 주시고 전용 디스크를 4세트 착용했을 때 가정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치명타 확률을 너무 여기에 맞춰서 세팅하는 거는 저는 비추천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디스크가 터졌을 때 80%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때리면은 서리 이상 축적 효율이 이 68%인 때 때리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아무리 이게 최소라고 해도 썩 좋게 보진 않아요. 가급적이면은 치명타 확률은 80% 가까이 맞출 수 있게 좀 달려보시고 그러면서 100%까지 맞추면 베스트겠죠. 예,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4번, 5번, 6번 디스크, 이게 재밌는 게 1순위는 치명타 확률이 맞아요. 근데 치명타 피해도 명함이신 분들은 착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조건이 있어요. 부옵션에서 치명타 확률을 못해도 최소 15줄 이상은 땡기면은 치명타 피해 적용해도 치명타 확률이 70% 이상일 때를 유지하면서 치명타 피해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비슷한 스탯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디스크 파밍을 열심히 해가지고 부옵션에서 치명타 확률이 잘 떴어. 막 두 줄, 두 줄, 두 줄, 막 세 줄, 세 줄 이렇게 떴어. 그런 분들은 4번 자리에 GP 디스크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게 아니신 대부분 해당 안 되시는 분들은 다 치명타 확률을 착용해 주세요. 이게 그나마 치명타 확률을 확보하는 데는 이제 용이하니까 이거를 꼭 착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5번, 6번 디스크는 제가 공격력, 공격력을 이렇게 꼈는데 뭐 얼피를 껴도 되고요. 5번에 관통 껴도 되긴 하지만 이거는 조합에 따라 맞춰서 착용해 주세요. 내가 조합에서 뭐 카이사르를 채용할 거고 아니면은 별 디스크나 아니면 그 밖에 피증을 주는 디스크를 이제 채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피증이 오버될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공격력이나 관통률이 이제 착용해 주시고, 관통률도 처음부터 막 세팅해 주는 거는 그렇게 좋게 보이진 않아요. 차라리 공격력 껴서 무난하게 세팅하다가 나중에 엔드 세팅을 바꾸는 게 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 6번 자리는 이상 장악력이냐 공격력이냐 요거 가지고 아마 고민이 많으실 건데, 가급적이면 전무를 끼신 분들은 저는 공격력, 전무를 착용하면서 내가 치명타 확률도 잘 확보를 했다, 그런 분들은 이상 장악력 낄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치명타 확률 덕분에 서리 이상 축적 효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서 이상 장악력 껴가지고 더 높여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미야비는 서리 이상 데미지로 딜을 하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얘는 일반 피해예요. 일반 피해. 그 DPS 비중이 일반 피해예요. 이거 차징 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차징 딜이 일반 피해로 간주되거든요. 이상 피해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 장악력을 뭐 억지로 높여서 자주 서리얼 파괴를 터트리는 건 이런 메커니즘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공격력을 착용해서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스터리를 떴다고 해서 그걸 낄 필요는 없어요. 이상마가 필요 없습니다, 얘는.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이제 미야비를 명함 기준에서 전무가 없으신 분들한테 이제 필요한 세팅인데, 미야비가 전무가 아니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리클로스나 이제 감입을 많이 끼실 거예요. 만약에 감입을 낀다 가정할게요. 치명타율이 많이 내려갔죠. 51.4%. 근데 제가 지금 치피를 끼고 있잖아요. 만약에 치명타율을 끼게 되면요, 68%까지 나와요. 물론 이제 치명타율의 부업으로 좀 많이 땡긴 것도 있지만은, 미야비를 대체 엔진으로 끼시는 분들은 무조건 치명타 확률을 68% 찍을 수 있게 4번 자리에 치명타 피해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치명타 확률을 껴주세요. 이런 분들은. 그리고 6번 자리에는 공격력이나 이상 장악력을 선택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미야비를 이제 명함으로 쓰면서 대체 엔진 쓰고 있어. 근데 치명타 확률이 너무 안 나왔어, 부업에서. 이런 분들은 이상 장악력을 끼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이상 장악력 끼시고, 그게 아니신 대다수 분들, 내가 저 최소 커트라인 만들었어, 그런 분들은 6번 자리에 공격력 껴도 됩니다. 대체 엔진 끼신 분들도 아시겠죠? 대체 엔진을 끼신 분들은 무조건 치명타율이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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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돌파 관련된 세팅인데, 아직 제가 뭐 더 디테일하게 이거는 연구를 해야 되겠지만은, 일단 2돌 전무 기준, 그 밖에 풀돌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치명타 확률 커트라인이 많이 내려가요. 왜냐하면 2돌에서 전투 중에 치명타 확률 15%를 제공해 주다 보니까 이 최소 커트라인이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커트라인 내려가니까 요거 맞춰도 되냐? 맞춰도 되긴 하지만 <laughs> 얘는 그래도 치명타를 올려서 치명타 피해 데미지, 일반 피해 데미지를 기반으로 DPS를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최소 세팅을 맞추는 건 자유지만은 낮아봤자 좋을 게 없어요. 최소 그래도 75나 80% 정도는 맞춰서 이 치명타 확률이 잘 돌면서 서리 이상 축적을 할 수 있게 유지는 해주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돌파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스탯이 나오는데 사실 욕심을 더 낸다면은 치명타 확률을 조금만 더 낮춰서 치명타 피해 조금만 더 높이자 이런 생각도 있어요. 네, 그런 생각도 있지만 어찌됐든 너무 낮추지는 말고 적절하게 100%에 맞출 수 있게 세팅해주자. 그래도 최대 72%만 맞춰도 전투할 때 디스크랑 이돌파 효과 때문에 치명타 확률이 100%가 돼요. 그래서 최소가 53%고 최대를 72%로 보고 72%에 맞춰서 치명타 확률을 세팅해주면은 나머지 옵션들의 스탯을 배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잘 고려하셔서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그래서 제가 4번 자리에 치피 혹은 치약인데 솔직히 치명타 확률도 아까워요. 그냥 치피를 끼세요. 무조건. 그 밖에 5번 자리는 공격력이랑 관통을 좀 고려해 볼 수 있고, 이것도 6번 자리는 무조건 공격력이고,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돌파 관련된 세팅은 저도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추후에 다룰 수 있으면 제가 또 다뤄볼게요. 세팅 관련된 거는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엔진, 전무가 일단은 이거 질문 되게 많았거든요. 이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1돌 대체 엔진 할까요? 아니면 명함 전무를 할까요? 미야비는 이 엔진이 대체가 안 돼요. 지금 이 포지션에서 대체가 안 되는 그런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돌파를 하고 대체 엔진을 쓰는 고민을 하는 것보다 그냥 명함 전무를 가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좀 더 마음에 들면은 돌파를 할지 뭐 고민은 하고, 아니 명함 전무만 써도 사실 게임 콘텐츠 다 해먹을 정도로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돌파를 고민하는 것보다는 저는 전무 쪽에 조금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그러면은 대체 엔진들을 아예 못 쓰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요것도 써봤고요. 요것도 써봤고, 내가 뭐 깊게 쓴 건 아니지만은 써봤을 때 왜 이렇게 이질감이 안 느껴지지? 왜 이렇게 불편함이 없지? 이런 느낌을 내가 많이 받았거든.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당연히 전무랑 효율 차이는 나. 전무랑 효율 차이는 많이 나는데요. 이게 실제로 컨텐츠에서 그 클리어 타임이 뭐 30초 이상, 뭐 1분 이상 그 정도 나는 게 아니거든요. 해봤자 많이 나봤자 20초였어. 그렇다는 거는 뭐 얘 캐릭터 자체가 성능이 너무 좋은 거거든요. 이 미야비라는 캐릭터가. 아예 대체 엔진을 못 쓴다라는 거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대체 엔진 쓸 수는 있는데 요 정도 내가 딜이 좀 떨어지는 게 있다 보니까 조금은 타협을 해서 쓸 수 있다. 대신에 치명타 확률은 아까도 말했지만 대체 엔진 쓸 때 최소 68%는 땡겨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신경을 좀 써줘야 된다 라고만 이해하시고 쓴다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대체 엔진들은. 아, 그리고 이런 거 궁금할 거예요. 강공 엔진에 치명타 확률이 있는데 그거 써도 되냐? 저는 비추해요. 요거는 확실히 그러니까 서리 이상 축적 효율을 올려주긴 하지만요. 아쉬운 게 뭐냐면 여기 엔진에 있는 옵션을 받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우리가 기존에는 엔진에 있는 옵션을 받아 먹어서 데미지가 상승하고 DPS가 올라가는 게 있었는데 다른 포지션의 엔진을 끼게 되는 순간 주 옵션만 받아 먹을 수 있지 이 DPS를 올릴 수 있는 옵션들은 받아먹지 못하거든요. 차라리 A급에 있는 엔진들이 있는 이런 옵션을 받아먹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강공 엔진 끼는 것도 뭐 가능할 수 있겠으나 저는 가급적이면은 그냥 같은 포지션 안에 있는 대체 엔진들을 착용해 주시는 것을 이제 추천드리겠습니다. 디스크는 사실 간단해요. 그냥 검의 노래 이거 4세트에 딱따구리 2개가 정배입니다. 2세트는 호르몬을 낄 수도 있고 별 디스크 낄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그거대로 거기서 만약에 치명타를 잘 땡긴다면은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세팅하기에는 조금 빡셉니다. 조금 빡세. 조금 편하게 세팅하고 굴리실 거면 초반에 빠르게 세팅하고 막 쓰실 거면은 일단 딱따구리 2세트 쓰시고요. 내가 나중에 메인보드도 쌓이고 디스크 파밍할 여유가 되시는 그런 분들은 그때 가서 엔드 세팅을 바꿔주시면 돼요. 호르몬을 2세트 바꿔주든 뭐 별 디스크를 해주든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디스크는. 그리고 검의 노래 4셋은 무조건 고정이고, 지금 미야비한테 이거만한 디스크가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 고정이에요. 다른 디스크는 고려가 안 됩니다. 그리고 4세트에 이상 장악력이 115 이상일 때 이것 때문에 이상 장악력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궁금하실 텐데, 미야비는 기본 캐릭터 이상 장악력이 116이에요. 그냥 이 디스크를 장착을 해도 옵션에 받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걱정도 할 필요 없고요. 자, 그리고 돌파. 돌파는 진짜 맛있어요. 돌파는 진짜 맛있고요. 2돌파까지만 정리를 좀 드리자면은 1돌파에서 방어력 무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서리열 상태일 때 즉시 서리열 상태 제거하는 것도 있다 보니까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 1돌파만 해도 나쁘지 않은 성능이에요. 근데 여기서 2돌파를 가게 되면요, 주는 피해도 증가하는데 플러스 내리는 서리를 더 획득할 수 있어요. 그 스택을. 그러니까 일반 공격 5타로 이제 스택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혼돈 터트리거나 서리열 상태를 만들거나 아니면 궁극기를 쓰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스택을 채웠는데, 아니면 강한 이스킬 써가지고 스택을 채우거나 이랬는데, 이제 스택을 채울 수 있는 수단이 하나 더 생긴 거예요. 그게 일반 공격 5타라는 거. 제일 편한 거. 시작하자마자 이 내리는 서리 스택을 풀 스택을 받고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차징을 쓰면 돼요. 3단 차징. 아주 편의성도 들어가 있는 그런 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돌파만 해도 되게 성능이 많이 좋아지는데 2돌파까지만 고려해도 되게 충분히 맛있게 쓸 수 있는 캐릭터다, 미야비는. 풀돌은 논외로 얘기할게요. 풀돌이 좋냐 안 좋냐 따지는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마지막 조합은 지금 제가 체험 서버에서 썼던 거 외에도 지금 이 라이브 서버에서도 미야비를 사용했는데요. 일단은 가장 좋았던 거 얘기 드리자면은 저는 미야비 버니스 리나, 이 관통으로 세팅할 때가 좀 나쁘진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번에 데시벨 패치도 돼가지고 리나를 자주 꺼내야 되는 컨트롤을 해야 되긴 하지만은 궁극기를 쓰기 위해서 이제 리나를 꺼내서 궁을 써가지고 딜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미야비로 나와서 사실 불편한 게 사실 오히려 더 없어요. 데시벨 패치를 하고 나서 뭔가 이상하게 리나를 쓰는 게 명함인데, 제 리나가 명함인데 아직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이 조합이 굴리는데 리나가 1돌이시면은 굉장히 좋겠죠? 더 편하겠죠? 그래서 이건 제가 지금까지 썼던 조합들을 다 체크를 한 건데요. 하루마사는 나중에 다뤄보도록 하고, 미야비를 쓴 조합들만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베스트라고 써있는 것들이 가장 제 기준에서는 제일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해서 조합을 세팅해서 쓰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미야비를 베스트라고 평가했을 때 조합들이 보면은 공통점이 하나 있죠. 야나기가 들어가 있어요. 이유는 아시다시피 야나기를 쓰게 되면은 미야비 스택 채우는 게 굉장히 편해집니다. 굉장히 편해져요. 그래서 야나기가 아무래도 베스트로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래도 미야비를 버니스 리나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렇게 쓰고 있는 거에는 저는 불만은 없어요. 굉장히 이것도 만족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야나기가 쓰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은 그 밖에 다른 이상 캐릭터 넣어가지고 쓰는 거는 전혀 불편할 게 없고, 오히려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혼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굴리면 된다. 그리고 마지막 자리는 이 미야비랑 버니스, 그러니까 이 미야비에게 버프를 이제 줄 수 있는 지원 캐릭터를 적절하게 선택해서 쓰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미야비는 좀 신규 유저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가장 베스트 조합은 이거예요. 이거 신규 유저분들은 이거 쓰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다른 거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신규 유저분들은 미야비 파이퍼 루시를 쓰는 게 제일 좋을 수 있다. 만약에 내가 파이퍼 루시도 쓰기 싫다 하면은 두 번째로 고려할 만한 거는 미야비 리카온 소우카쿠예요. 상시에서 리카온 얻어가지고 소우카쿠랑 배치해서 이게 조합하면 됩니다. 두 번째. 그래서 신규 유저분들은 미야비 파이퍼 루시 아니면 미야비 리카온 소우카쿠 이 중에서 선택해서 쓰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마지막 방부만 살짝 이야기 드리자면은 방부는 조합에 따라 맞춰 쓰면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버틀러가 제일 좋았어요. 이유가 하나 있어요. 미야비는 스택을 채워야 되는 캐릭터라고 했죠. 근데 보통 미야비는 서리열 상태로 1stack을 채우는 것도 있지만은 강화 2스킬로 스택을 채우는 용도로 많이 써요. 강화 2스킬. 그게 한 번에 2stack을 채우다 보니까. 근데 약간 적절한 타이밍에 버틀러가 에너지를 좀 제공해 주면은 적절한 타이밍에 또 풀 스택을 만들 수도 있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상황에 따라, 전투 상황에 따라. 그래서 버틀러를 저는 가급적이면은 좀 범용적으로 쓰는 걸 추천드리고, 그 밖에 만약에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파티에 조금 연소가 부족하다, 감전이 부족하다, 그런 분이 있으면은 플러그부나 날샘부나 이번에 새로 나온 갤럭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혀 문제없이 조합을 굴릴 수 있다. 방부 잘 선택해가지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미야비 출시하고 한번 뽑아서 세팅해보고 사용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미야비 평가를 드리자면은 굉장히 쉽고 굉장히 센 딜러 캐릭터다. 기존의 캐릭터들과 격차가 많이 난다고 느낄 정도로 성능이 너무 좋게 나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기존의 캐릭터들도 못 쓰는 건 아닌데 그에 비해 미야비는 너무 편하게 딜을 세게 넣을 수 있는 설계로 되어 있어요. 안 그래도 이번에 1.4 버전 업데이트를 하면서 처음에 젠존제를 접하시는 분들이 미야비를 쓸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만약에 처음에 신규 유저가 픽업 캐릭터를 뽑았는데 이 캐릭터가 만약에 어렵고 사용하기 되게 좀 번거롭고 그런 캐릭터라면은 손이 되게 많이 안 갈 거잖아요. 근데 미야비는 그거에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성능이 좋게 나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미야비 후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하루마사 좀 더 플레이 해보고 하루마사 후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